미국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네덜란드 자동차 위탁 제조사 브이디엘 네드카의 공장 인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영국과 독일에 이어 네덜란드에서도 적극적으로 후보지를 물색하며 유럽 첫 생산기지 건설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리비안은 네덜란드 본에 위치한 브이디엘 네드카의 공장 인수를 모색하고 있으며 세부 협상을 위해 VDL네드카 직원들이 이달 초 리비안의 일리노이주 노멀 공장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비안은 앞서 영국과 독일 등을 유럽 생산 거점으로 살펴왔습니다. 지난 팔월 영국 정부와 브리스톨 인근 육백십육 에이커 부지에 전기차 공장을 짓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영국 진출이 확실시되는 분위기였는데요. 하지만 리비안이 브이디엘 네드카와 협상을 추진하면서 네덜란드가 유력 투자지로 떠오르고 있으며 네덜란드 경제기 후보도 리비안이 우리나라에서 생산지를 검토 중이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덜란드가 투자지로 꼽히는 데에는 네덜란드가 유럽의 주요 전기차 시장인 점도 고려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코트라에 따르면 지난해 네덜란드의 전기차 등록 대수는 십사만 오천 대로 이천십구 년 대비 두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정부의 보조금 지급으로 향후 전기차 수요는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네덜란드가 매력적인 투자처인 이유에는 낮은 법인세율과 우수한 물류 인프라도 있습니다. 포브스는 이천십팔 년에 세계에서 사업하기 가장 좋은 국가 삼 위로 네덜란드를 뽑기도 했는데요. 리비안이 네덜란드에 투자하면 미국 공장 두 개와 함께 전 세계에 총 세 개의 거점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는 유럽에서는 첫 생산기지로 리비안은 현지 공장을 통해 유럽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리비안은 내년 초 유럽에서 신차 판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미 북미에서는 전기 픽업트럭 알원티를 출시했고 연내 스포츠 유틸리티차 알원에스 판매도 준비 중인데요. 두 차량의 사전 예약 주문량은 오만 오천사백여 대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